동행 묵상 첫째 해 구월 이십팔일 느헤미야 팔 대 일 물결표 십팔 분의 십팔 절. 새한글 성경 느헤미야 팔 장. 에스라가 율법책을 소리 내어 읽다. 온 백성이 하나같이 물의 성문 앞에 있는 광장에 모였다. 그들은 에스라 서기관에게 모세의 율법책을 가져오라고 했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지키라고 명령하신 율법이었다. 그러자 에스라 제사장이 무리 앞에 율법책을 가져왔다. 남자든 여자든 말귀를 알아들을 만한 사람은 다 나와 있었다. 사십사. 일곱째 달 첫째 날이었다. 그는 물의 성문 앞에 있는 광장에서 날이 밝을 때부터 한낮까지 그 두루마리 책을 소리 내어 읽었다. 남자와 여자와 알아들을 만한 사람들이 앞에 있었다. 온 백성이 율법책 읽는 것을 귀담아 들었다. 사십오. 에스라 서기관은 이 일에 쓰려고 만든 나무 강단에 서 있었다. 그의 곁으로 맛디댜, 세마, 아나야, 우리야, 힐기야, 마아세야가 오른쪽에 서 있었다. 왼쪽에는 브다야, 미사엘, 말기야, 하숨, 하스밧다나, 스가랴, 므술람이 서 있었다. 에스라는 온 백성이 보는 앞에서 두루마리 책을 펼쳤다. 그는 온 백성보다 높은 곳에 서 있었던 것이다. 그가 두루마리 책을 펼치자 온 백성이 일어섰다. 사십육. 에스라는 크신 하나님 여호와를 찬양했고 온 백성이 손을 들고 아멘, 아멘 하고 대답했다. 또한 무릎 꿇고 얼굴이 땅에 닿도록 여호와께 엎드려 절했다. 예수아, 바니, 세레뱌, 야민, 악굽, 삽브대, 호디야, 마아세야, 글리다, 아사랴, 요사밧, 하난, 블라야와 같은 레위 사람들은 백성에게 율법을 깨우쳐 주었다. 백성은 자기 자리에 계속 서 있었다. 그들은 하나님의 율법책을 소리 내어 읽어서 들려주고는 바로바로 풀이해 주었다. 알아듣도록 해준 것이다. 사십칠. 그래서 사람들은 읽어주는 내용을 깨닫게 되었다. 그때 느헤미야가 말했다. 그는 총독이었다. 제사장인 에스라 서기관, 그리고 백성을 깨우쳐 준 레위 사람들도 함께 있었다. 느헤미야가 온 백성에게 말했다. 오늘은 여호와 여러분의 하나님께 거룩한 날입니다. 슬퍼하거나 울지 마세요. 사십팔. 온 백성이 율법의 말씀을 듣고 울고 있었던 것이다. 그가 그들에게 말했다. 가서 기름진 음식을 드세요. 달콤한 것을 마시세요. 미처 준비하지 못한 사람들에게 한 몫씩 나눠주세요. 오늘은 우리 주님께 거룩한 날이니까요. 괴로워하지 마세요. 여호와 앞에서 기뻐하는 것이 여러분의 피난처입니다. 사십구. 레위 사람들은 백성에게 조용히 하라고 하면서 말했다. 조용히 하세요. 오늘은 거룩합니다. 괴로워하지 마세요. 백성은 모두 돌아가서 먹고 마시고 한 몫씩 나누어 주며 크게 즐거워했다. 읽어주어서 듣고 알게 된 말씀을 깨달았기 때문이다. 오십.
초막 명절을 지키다. 이튿날 온 백성의 아버지 쪽 집안 우두머리들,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에스라 서기관에게 모여들었다. 율법의 말씀을 공부하러 온 것이었다. 그러다 율법 안에 이런 내용이 적혀 있는 것을 찾아냈다. 그것은 여호와가 모세의 손을 통해 명령하셨던 것이다. 곧 이스라엘 사람들은 일곱째 달 명절 때에 초막에서 지내야 한다는 것이었다. 그들의 모든 도시와 예루살렘에 들리도록 이런 명령을 전해야 한다는 것이었다. 산에 가서 올리브 나무가지, 알레포소 나무가지, 은매화 가지, 대추야 자나무, 종려나무, 가지, 잎이 많은 나뭇가지를 가져오세요. 적혀있는 대로 초막을 만들도록요. 오십일. 그러자 백성이 나가서 가져왔다. 저마다 옥상 위나 마당이나 하나님의 집들의 초막을 지었다. 물의 성문 앞 광장이나 에브라임 성문 앞 광장에 짓기도 했다. 사로잡혀 갔다가 돌아온 무리가 모두 초막을 짓고 그 초막 안에서 지냈다. 오십이. 눈의 아들 여호수아 때부터 그날까지 이스라엘 사람들이 그렇게 한 일은 없었다. 기쁨은 엄청났다. 그는 하나님의 율법책을 소리내어 읽어서 들려주었다. 첫날부터 마지막 날까지 날마다 그랬다. 그들은 칠 일간 명절을 지켰고 팔 일째에는 법규에 따라 축제를 열었다. 목차로 이동. 오십삼. 동행 묵상 첫째 해 구월 이십팔일 느헤미야 팔 대 일 물결표 십팔 분의 십팔 절. 메시지 성경. 느헤미야 팔 장. 백성에게 계시의 책을 낭독하다. 일곱째 달 즈음이 되자 이스라엘 백성이 모두 성읍에 정착했다. 그때 모든 백성이 수문 앞 성읍 광장에 모였다. 그들은 에스라에게 청하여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명령하신 모세의 계시의 책을 가져오게 했다. 오십사. 그래서 에스라는 회중 앞에 계시의 책을 가져왔는데 그 자리에는 남녀 할 것 없이 알아들을 만한 사람은 모두 나와 있었다. 때는 일곱째 달 첫째 날이었다. 남자든 여자든 알아들을 만한 사람이 모두 듣는 가운데 에스라가 수문 앞 성읍 광장 쪽을 향해 새벽부터 정오까지 계시의 책을 낭독했다. 모든 백성이 그의 책 읽는 소리에 귀를 기울였다. 오십오. 학자 에스라는 특별히 만든 나무 연단 위에 섰다. 그의 오른쪽에는 마티디야, 스마, 아나야, 우리야, 힐기야, 마아세야가 섰고 왼쪽에는 브다야, 미사엘, 말기야, 하숨, 하스밧다나, 스가랴, 므술람이 섰다. 에스라는 책을 폈다. 모든 시선이 그에게 집중되었고 그는 높은 연단 위에 서 있었다. 그가 책을 펴자 모두 자리에서 일어났다. 오십육. 에스라는 하나님, 크신 하나님을 찬양했고 모든 백성은 손을 높이 들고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며 화답했다. 이어서 그들은 무릎 꿇은 채 얼굴을 땅에 대고 하나님을 예배했다. 레위인인 예수아, 바니, 세레뱌, 야민, 악굽, 사브대, 호디야, 마아세야, 그리다, 아사랴, 요사밧, 하난, 블라야가 계시를 설명하는 동안 백성은 서서 그것을 귀 기울여 들었다.
그들은 백성이 알아들을 수 있도록 하나님의 계시의 책을 통역하고 낭독한 내용을 설명했다. 오십칠. 총독 느헤미야와 제사장이자 학자인 에스라와 백성을 가르치는 레위인들이 백성에게 말했다. 오늘은 하나님, 여러분의 하나님의 거룩한 날입니다. 울지도 슬퍼하지도 마십시오. 그들이 이렇게 말한 것은 온 백성이 계시의 말씀을 들으며 울고 있었기 때문이다. 오십팔. 느헤미야는 말을 이었다. 집에 가서 명절 음식과 음료를 준비하여 잔치를 벌이십시오. 그리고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는 이들에게 음식을 나눠주십시오. 이날은 하나님께 거룩한 날이니 슬퍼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을 기뻐하는 것이 여러분의 힘입니다. 오십구. 레위인들이 백성을 진정시켰다. 이제 진정하십시오. 이날은 거룩한 날이니 근심하지 마십시오. 백성은 돌아가서 잔치를 벌이고 가난한 사람들과 함께 먹고 마시며 크게 즐거워했다. 그제야 그들은 계시의 내용을 깨닫고 그 낭독한 내용을 이해했던 것이다. 육십. 이튿날에 백성을 대표한 각 가문의 우두머리와 제사장과 레위인들이 계시의 말씀을 더 깊이 깨닫고자 학자 에스라 주위에 모여들었다. 그들은 계시의 기록을 보다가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에게 일곱째 달절기 동안 초막에서 지내라고 명령하신 대목을 발견했다. 그래서 그들은 그 명령을 공포하고 모든 성읍과 예루살렘에 게시했다. 기록된 대로 산으로 가서 올리브 가지, 솔가지, 향나무 가지, 야자수 가지, 기타 잎이 많은 가지를 모아다 초막을 짓도록 하십시오. 육십일. 그러자 백성은 나가서 나뭇가지를 구해다가 지붕 위, 뜰, 하나님의 성전들, 숨은 광장, 에브라임 문광장에 초막을 지었다. 바빌론 포로 생활에서 돌아온 모든 회중이 초막을 짓고 그 안에서 지냈다. 육십이. 이스라엘 백성은 눈의 아들 여호수아 때부터 그날까지 이처럼 축제를 즐긴 적이 없었다. 굉장한 날이었다. 에스라는 첫날부터 마지막 날까지 날마다 하나님의 계시의 책을 낭독했다. 그들은 칠 일 동안 절기를 지켰다. 그리고 팔 일째 되는 날에 그들은 명령에 따라 엄숙한 집회를 열었다. 목차로 이동. 육십삼. 동행 묵상 첫째 해 구월 이십팔일 느헤미야 팔 대 일 물결표 십팔 분의 십팔 절. 저녁 묵상. 일. 오늘의 말씀이 나를 어떻게 변화시켰나요? 성화 신호 등으로 오늘의 삶을 점검하세요. 성경을 읽고 이웃 사랑을 실천함, 성경을 읽었지만 사랑을 실천하지 않음, 성경을 읽지 않음. 이. 꿈에서 하나님과 동행하기를 바라며 기도하세요. 목차로 이동. 육십사.